은퇴를 앞둔 사람들이나 제2의 삶을 찾는 분들이 아, 우리가 앞으로의 진로를 어떤 식으로 도전해봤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는 교육 프로그램을 많이 만들고 싶어요.
시니어들을 위한 그 교육을 하고 싶다고 하셨는데 그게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처음 교육 나올 거는 아마 경매 부동산, 경매 강의를 해주시는 우리 부가티킴 대표님을 선생님으로 모시고, 그러니까 자기가 소자본으로 창업하지 말고 내 건물로 창업하라, 이런 컨셉으로 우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교육 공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교육 공간은 우리가 이제 지하에 지금 인테리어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럼 강의만을 위한 공간일까요?
그건 아니고 우리 회사가 이제 좀 방향성을 정리를 좀 하고 있잖아. 여행을 갔던 곳에서 향을 담아서 방향제나 향수를 제작하는 요 비즈니스까지 확대해가지고 동시에 제품을 구매한 사람들한테는 여행을 다시 갈 수 있게끔. 오늘 좀 결정이 났는데 히어로즈 오브 코리아라는 브랜드를 우리가 이제 인수를 하기로 하고 같이 함께 키우자라는 개념으로 해서 그 브랜드의 쇼룸, 브랜드의 쇼케이스 공간을 활용할 수 있도록 지하를 같이 구성할 계획이야. 거기서 교육이 가능한 어떤 공간만 좀 구성해가지고 하려고 하지. 왜 웃냐?
<laughs> 진지해가지고요. <laughs> 이거는 뭐
야, 질문이 재밌어야 내가 재밌게 치지.
질문 재밌게 할 수 있어요.
그지 않냐?
가구는 오늘도 말이 없다.
히어로즈 오브 코리아랑 협업했던 어떤 결과물 같은 건 있어요?
내가
<laughs> 하지도 않아.
직접 구매한 내돈내산.
내돈내산.
요게 이제 안동 금소마을 차량용 방향제예요. 그 지역의 향을 요렇게 지자체랑 같이 만든 거예요. 그래서 마을 이장님들한테 저희가 5가지 시향을 보냈고, 그 중에서 제일 금소마을이랑 어울리는 향을 픽해 주셔서 그걸 중심으로 우리가 오한희 조향사님이랑 방향제까지 제작을 했습니다.
광고 멘트 한번 해주세요.
차량에다가 그냥 두시면 향이 좀 오래 갑니다. 그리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향, 우디 향이랑 조금 비슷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남녀노소 구분 없이 좋아할 것 같고요. 그리고 올해 저희가 9월 달에는 일본의 츠타야에 팝업을 하는 것도 또 협의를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일본 츠타야에서는 안동 금소마을도 소개하고 요 촬영용 방향제도 일본 분들한테 소개도 하고, 뭔가 응원의 메시지나 아니면 뭐 재밌는 멘트를 써주시면 요거를 이제 추첨을 통해서 한 컨텐츠당 5명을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요번에 유튜브 채널을 덕장의 하루라고 좀 변경을 했는데 그게 어떤 의미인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뭐 저희 그 이솔 PD가 추천을 해준 이름이기도 했었고, 그래서 덕장이라는 뜻을 물어보니까 우리 회사는 클라이언트 잡을 하는 회사이기도 하지만 우리 걸 스스로 하는 회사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거를 앞에서 깨부시면서 나간다라는 느낌도 있거든. 그러니까 남들은 하지 않는 거를 우리는 이렇게 직접 해외에 나가서 부딪히면서 이런 어떤 대장의 모습을 보고 이솔 PD가 그런 생각을 했었던 걸 수도 있고, FOCC는 FOCC 자체의 오리지널한 역량이 있는 것 같아. 시니어분들을 위한 여행, 시니어분들을 위한 교육, 그분들을 위한 좋은 커뮤니티와 라이프를 살 수 있게끔 해드리는 그런 서비스가 하나의 FOCC 영역이고, 이제 덕장의 하루는 나의 개인적인 퍼포먼스에 의해서 하는 것도 있다 보니까 조금은 아예 이원화시켜서 가자. 그래서 덕장의 하루가 하나의 브랜드가 되는 거지. FOCC는 CI라고 보면 덕장의 하루는 하나의 브랜드 아이덴티티가 되는.
저희가 되게 오랜만에 나오잖아요.
맞아요.
네, 근데 왜 오랜만에 나오게 됐는지.
여력이 없어요. 여력이. <laughs> 사람이 없어요. 중소기업의 한계와 그리고 컨셉을 한번 바꿔보자. 조금 더 직관적인 이미지로 해서 우리가 클라이언트들을 더 성공시켜줄 수 있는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것도 보여주자. 그래서 그 내용을 좀 중점적으로 다루려고 채널을 하게 됐습니다.
영상 여태까지 그러면은 저희가 FOCC 다이어리라고 해서 저희 컨텐츠를 만들어 왔잖아요. 그건 좀 어떠셨던 것 같아요?
나쁘지는 않았는데 아무도 안 봤더라고.
<laughs> 저희 브랜드 그 색깔을 좀 고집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색을 고집했죠.
아, 그쵸.
이게 나의 색이죠. 이게 지금 우리의 색입니다.
가면을 벗으셔야죠 이제.
가면 같은 건 없었어요, 애초에.
첫 번째로 이제 스타트 끊는 거는 경매고, 혹시 추후에도 뭐 생각해 놓은 게 있으세요? 아니면 아직은?
많죠, 많죠. 와인 클래스, 그다음에 조향, 향수를 만드는 클래스, 좀 여가 생활을 즐기는 프로그램도 생각은 하고 있고, 동시에 직업적인 측면에서 우리 수업을 통해 새로운 비즈니스를 할 수 있다. 그 수준이 막 엄청 막 돈을 많이 번다기보다는 적정 수준으로서 내 연금과 이걸 활용해서 여생을 행복하게 즐길 수 있는 수준을 생각하고 있죠.
그럼 아예 타겟은 인생의 2막.
근데 은퇴를 또 앞서서 생각하시는 분도 계세요. 30대 때 은퇴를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런 분들이 또 들으신다고 해서 우리가 막을 순 없죠.
절대 안 막죠.
절대 감사합니다.
<laughs> 환영해야죠.
머리를 조아리죠.
대표님도 뭐 생각 중이신 거 있잖아요. 하시고 싶은 거.
아, 저도 있죠. 근데 이제 이거는 조금 더 고민을 많이 해봐야죠.
잘하실 수 있나요?
뭐 열심히 해야죠. 뭐. 돈 받고 하는 거에 프로답게 해야죠. 네.
돈 받으실 거였어요? <laughs>
그럼 이 회사를 왜 하는 거야? 가라.
덕장이 하루 어때요?
좋네.